우리들의 봉사일기를 소개합니다.
안녕 친구들.
나는 나눔이.
나는 나봉사라고 해.
우리는 1년 동안 나눔 가족 봉사단에 소속되어서 열심히 봉사활동을 했어.
그럼 우리가 한 봉사활동을 보러 가볼까? 출발!
우리는 이 포스터를 보고 봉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눔 봉사학교에 지원하게 되었어.
그래서 우리는 봉사단에 들어가게 되었어.
드디어 4월 15일 입학식 날이 밝았고 우리는 입학식에 참여하게 되었어.
우리 입학식에서는 심폐소생술뿐만 아니라 시각장애인 체험을 하며 시각장애인분들을 이해할 수 있었고 휠체어 등 여러 보조기구를 사용해보며 사용 방법을 익혔어. 이 계획표를 보며 벌써부터 봉사한다는 마음에 두근두근 떨려. 우리 나눔가족 봉사단 분들과 처음 만난 자리였어. 우리 단체 사진은 빠질 수 없겠지? 잠깐만!
우리도 같이 찍어!
우리는 4월 22일 첫 봉사인 사라봉 공원 환경정화 봉사활동을 했어. 사라봉에서 쓰레기를 주우며 사라봉을 깨끗하게 만들었지.
어? 근데 쓰레기 줍기 활동인데 왜 솔방울을 가득 줍고 있는 거야?
아, 그건 말이지. 솔방울을 밟고 넘어지시는 어르신들이 많아서 줍고 있는 거야.
나도 나중에 산길을 걸을 때 솔방울을 주워야겠어.
아주 좋은 생각이야.
5월 16일 줍깅 봉사활동으로 산지천 일대의 환경정화와 김만덕 기념관부터 탐라문화광장까지의 주변에 있는 쓰레기들을 주웠어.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사소한 쓰레기들을 주웠지만 마음이 정말 뿌듯했어.
6월 17일 아라주공 아파트 주거환경 개선 봉사활동을 했는데 이걸로 집 주변 또는 집 안에 열심히 깨끗하게 청소해서 내 마음도 깨끗해진 것 같았어.
7월 15일 나눔을 잇다 배우고 나누자. 강사 나눔가족봉사단 정경희 봉사자님께서 재능 기부를 해주셔서 우리는 친환경 수세미와 동백꽃 키링을 만들었어. 정말 예쁘게 잘 만들었지 않아? 다음에 너희들도 같이 만들자.
8월 19일 우리는 곽지해수욕장에 갔어. 우리가 해수욕장에 간 이유는 해양 생물들이 무분별하게 버려진 쓰레기들 때문에 고통에 몸부림치고 있기 때문이야. 나중에 바다에 놀러가게 된다면 보이는 쓰레기를 주워 쓰레기통에 버려주면 좋겠어.
잠깐, 너 뭐 잊고 있는 거 없어?
글쎄, 뭐 없는 것 같은데?
그건 바로 밥이야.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 밥도 꾸준하게 챙겨 먹어야 해. 너도 빨리 와서 앉아.
내 자리 남겨놔!
9월 16일 김만덕 기념관에서 나눔을 잇다 어린이 나눔 장터라는 활동을 하게 되었어.
우리는 김만덕 캐릭터 타투 체험과 동백꽃 키링 만들기, 바람개비 등 여러 활동을 했어.
10월 22일 나눔 큰 잔치. 이 축제에서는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체험을 경험할 수 있었어. 이건 너네한테만 알려주는 건데 보물찾기도 있었다고.
정말? 정말 재밌겠다! 같은 날 제44회 만덕제 봉행 및 김만덕상 시상식도 함께 있었어.
1년 동안 우리가 했던 봉사활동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어?
어때? 너도 나눔 가족 봉사부들과 함께 봉사하고 싶지 않았니?
그럼 이때까지 우리들의 봉사활동 이야기를 들어줘서 고마워. 그럼 안녕!